자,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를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아멘. 네, 이십이 절까지 읽었습니다. 아, 지난 주일 그 설교를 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좋은 믿음이란 어떤 믿음일까? 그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가장 좋은 믿음, 능력 있는 믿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다. 죽음을 불사하는 믿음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보니까 <clears throat> 마틴 루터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그렇고, 우리 감리교 창시자였던 존 웨슬리 목사님도 그렇고, 또 가깝게는 우리나라에 아주 훌륭한 그 족적을 남기셨던 그런 목사님들을 보더라도 한결같이 그들의 삶 속에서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한 질문들이 심각하게 있었어요. 어, 이제 천국 가셨지만 조용기 목사님 같은 경우도 그렇죠. 그분도 우리 한국에서 정말 큰 믿음의 거장이셨는데 그분도 폐병에 걸려가지고, 그죠? 어, 거의 그 당시에는 각혈을 하고 피를 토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병에 시달리고 온몸이 정말 바짝 말라 들어가고 뼈밖에 남지 않고 이럴 때에 하나님 앞에 죽음에 대한 현실 앞에서 죽음을 물으면서 기도하는 동안에 그 치유함도 받고 또 새로운 눈이 열리시는 거죠. 마틴 루터도 어느 저녁날 그, 그 천둥 벼락이 막 몰아치는데 아주 극심한 공포에 떨면서 그, 그 천둥 벼락을 피해서 그 집으로 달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벌벌 떠는 그런 경험을 해요. 그 죽음에 대해서 질문하는 겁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도 어렸을 때 집에 큰 화재가 납니다. 큰 화재가 나는데 온 집이 그냥 다 불타는 거예요. 옛날에 목조로 지니까 얼마나 잘 탑니까? 근데 그 아버지 <clears throat> 사무엘 웨슬리가 그 아이를 구하려고 집으로 뛰어들어갔다가 너무 이 불길이 심하니까 아이를 못 구하고 그냥 나와요. 어, 그런 상황에서 기적적으로 어, 이제 그 존 웨슬리가 그 그것을 탈출하고 이제 나와서 목숨을 건지는데, 나와 보니까 아이가 새카만 숯덩이처럼. 그래서 본인의 그런 고백 간증 중에 나는 새까만 숯덩어리 같은 존재다. 숯덩어리 같은 존재였다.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그런, 이 보통 그렇게 되면 큰 트라우마가 생기거든요. 근데 그걸 극복하고, 죽음에 대한 트라우마 이런 걸 극복하고, 십구 세기 영국을 살리고 또 미국을 살리고, 오늘 세계적으로 큰 역사를 이루는 그런 믿음의 영향력 있는 거장이 되시지 않습니까? 음, 오늘 우리에게 정말 그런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을 질문하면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그 말씀을 먼저 또 반복해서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정말 참 지혜는 뭐냐. 오늘 전도서에서 지혜자가 오늘 특별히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혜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거든요. 삶의 지혜. 정말 귀한, 가장 진짜 소중한 지혜가 뭐냐. 뭘 깨달아야 이게 정말 최고의 지혜라고 할 수 있느냐. 근데 이거는 세상의 어떤 학문이 아니에요. 뭐 수학 공식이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풀려지는, 우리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보면 막 암만 풀어도 답이 안 나오고 고민하는데, 그러다가 탁 어떻게 해보니까 딱 답이 나와. 그때 그런 쾌감 뭐 이런 거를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야, 여기 요 이치를 몰랐구나. 요걸 알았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그 원리를 몰랐구나. 그 지혜죠. 그거 빨리 깨닫는 아이들이 머리가 좋은 애들이고 공부 잘하는 애들 아니겠어. 근데 여기서는 그런 지혜를 말하는 거 아니죠. 그럼 뭐냐? 정말 가장 귀한 지혜는 이 영혼의 문제예요. 영혼의 문제. 육신의 문제가 아닌 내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가, 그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서 말씀을 드리면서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그냥 내용만 읽으면 이거는 허무주의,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그런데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참된 진리, 참된 생명, 참된 행복, 참된 만족이 나온다는 메시지거든요. 오늘 그런, 그런 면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가장 좋은, 가장 복된 지혜의 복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의 몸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나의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고 살아가는 이 지혜야말로 하늘이 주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지혜의 복이다. 우리가 세월이 가고 우리의 점점 육신적인 나이가 들어가실수록 누구나 동일하게 몸은 쇠약해져 가요. 얼마 전에도 원로 목사님 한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막 팔순에 들어가시는 나이예요. 근데 아직도 보니까 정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유 목사님 하나도 안 늙으셨어요. 건강관리 잘하시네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래요. 아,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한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는 모르겠다고. 주변을 보니까 이게 뭐 갈수록 점점 점점 한 해가 다르도록 몸이 달라지고 건강 상태가 나빠지는 걸 보니까 잘 모르겠다고. 그래서 아니라고, 목사님 백 세까지 건강하실 거라고 <laughs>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몸의 면역력도 떨어, 점점 떨어져 가고 쇠약해져 가고 관절, 신경, 혈관 모든 것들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더, 점점 나이가 들어가실수록 젊은 사람들보다 건강을 더 많이 생각하고 돌봐야 되는 게 맞아요. 예.
근데 여러분, 영혼도 말해요. 우리 영, 영적인 생명도 똑같습니다. 영적인 생명도 약해지면, 점점 나약해지면 어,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기가 더 쉬워요. 면역력이 약해져서 병균들이 더 침투하고 병들기 쉬운 것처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되므로 우리의 육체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되느냐, 영혼의 생명도 치명상을 입는 경우가 많아요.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 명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잘 드셔야 되고, 또 정기적으로 운동도 해야 되고, 잠도 잘 주무셔야 되고, 그거를 애쓰고 노력하는 것처럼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도, 영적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도 우리가 매일 그런 것들, 그게 저는 말씀 훈련이고 기도 훈련이고 예배 훈련이라고 봐요. 아멘이십니까? 네. 이거를 중단하고 이걸 게을리하면요, 한순간에 비틀비틀거려요. 이 코로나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새벽 기도도 계속하는 거 힘들어요. 중단했다 다시 하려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회복하는 게 어려워요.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목숨처럼 지켰던 것들이 이제 한번 안 해보고 나니까 뭐 그냥 비틀비틀비틀거려요. 오늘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다시 여러분하고 읽어보겠으면 좋겠어요. 십구 절 <clears throat> 시작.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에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아멘. 그랬어요. 참 지혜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능력 있는 사람으로, 능력 있는 삶으로 우리를 만들어준다. 능력 있는 삶으로. 이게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냐. 우리 이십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 절. <clears throat> 시작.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이거 뭘 의미하는 것 같아요? 어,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coughs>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런 교리를 갖고 있는 종교가 있죠. 불교 같은 종교.
불교는 그렇게 자꾸 자기가 참선을 하고 도를 닦아나가고 그 새로운 이치를, 진리를 깨달아 나가면 자기가 부, 부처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부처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불교의 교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기독교는 그렇지 않아요. 자기 스스로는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의롭게 살아도 의로워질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 없으며. 세상은 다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아담 이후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다. 그래서 참 지혜라고 하는 거는 내 힘과 내 노력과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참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참된 그 은혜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 되시고 그 대속의 제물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거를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믿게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신다. 히브리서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인은 없어요. 어떤 분이 그런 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하나 질문이 있어요. 뭔데요? 아니 그런데 우리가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근데 왜 매일 또 회개해야 되고 주님 앞에 오면 주님 또 제가 죄인입니다. 맨날 왜 그래야 돼요? 근데 이제 그 구원파들이 그 얘기하거든요. 구원파 아시죠? 구원파. 박옥수, 뭐 성경강 이게 다 구원파들인데 그 사람들의 교리가 그거거든요. 한번 용서받았으면 다시는 우리 죄가 우리를 괴롭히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게 해주시고 사도신경 이런 것도 외우지 말고, 어? 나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인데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구원 확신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걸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거 조금 오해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 보세요. 우리가 구원을 얻었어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받은 심판과 영원한 사망에 이를 그 죄가 예수님의 피로 씻김을 받았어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된다고 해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 거지. 그 왜 그러냐면 우리 안에는 여전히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 죄악의 본능들이, 죄악의 쓴뿌리가 계속 남아있어요.
제가 군대 갔을 때, 군대에 있을 때, 예, 이게 그 공간 같은데 잔디밭들이 쫙 있는데 거기에 나가서 그 잔디밭, 그 잡초를 뽑으라고 작업을 시켜요. 그럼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서 그 잡초 그거, 어, 잔디밭에는 잡초 뜯, 뜯는 게 이게 군대 가서 그런 일도 합니다. 얼마나 답답한지 대학밭에서. 그러니까 나중에는 막 신경질이 나요. 이게 내가 이, 저, 이 젊은 나이에 이 날에 뭐 하고 있는 짓이야 이게. <laughs> 그러니까 잡초를 뽑아야 되는데 눈가리가 아웅심이라고 그냥 뜯어버려, 이렇게 뜯어버려. <laughs> 하고 뜯어버리는. 대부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뿌리가 남아있으니까 또 더 잘 자라죠. 더 잘 자라죠. 우리 안에 죄악의 쓴뿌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의, 의로워진다 하는 것이 창조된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지는 못한다. 그래서 날마다 내 안에서 성령과 악한 이 죄악의 영이 충동질하고 싸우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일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죽는다는 거예요. 이런 고백을 사도 바울 같은 분도 고백하죠. 하물며 우리 어떻겠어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그래서 구원은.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나오면 또 회개해야 합니다. 생각으로 지었던 거, 무의식 중에 알게 모르게 지었던 거, 말로, 눈으로, 생각으로 지었던 것들. 지난 하루에도 얼마나 많았어요. 그러니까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어떻게 회개를 안 하고 삽니까? 구원받았어도 회개 또 하고 회개 또 하고. 우리의 구원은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닌 믿음으로. 그럴 때요, 저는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나요. 그 능력이 뭔지 아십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예전에는 아, 이럴 때는 내가 넘어졌어. 이럴 때는 내가 획가닥하고 돌아갔어. 그런데 아, 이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이게 능력이죠. 변화들과 나타나죠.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지혜를 얻으셨어요.
솔로몬보다도 더 높은 지혜를 갖고 계신 거예요. 그럼 영원한 생명에 대한, 구원에 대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생명에 대한 이 지혜. 오늘 그래서 여러분 마음껏 주님 앞에 감사하시고 능력 있는 행복한 소망의 삶 오늘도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모두가 죄인됨을, 죄인의 존재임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에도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내 행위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믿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얻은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생명, 소망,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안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악한 사단 마귀의 유혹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또 기도의 능력으로 하나님 자녀답게 세상을 호령하며 선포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할 때 강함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입술에는 감사와 찬송과 승리의 외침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머릿속엔 한 분 한 분 기름 부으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함께 자리하지 못했지만 이 자리를 기억하며 기도하는 분들, 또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